영작의 힘을 길러주는 VOCA 500 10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김범우 선생님입니다. 이제 10강, 예, 91번부터 100번, 드디어 이제 오늘 100번을 돌파하는 날이네요. 요거 한번 이제 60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될 단어 수가 훅훅훅훅 줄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배운 단어 수는 훅훅 늘고 있고요. 예, 그래서 반드시 근데 중요한 게 개념 테스트랑 보카스, 그거 두 개를 꼭 하셔야 그게 이제 최소한의 복습이 되는 거예요. 그것마저 안 하시면 여러분들은 까먹을 가능성이 커요. 물론 제가 진짜 열심히 반복 많이 해드리고 그렇다곤 하지만 스스로 개념 테스트랑 보카스를 해보셔야지만이 이게 오래 간다. 이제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복습하면 진짜 평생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탁을 좀 드릴게요. 복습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울 단어 기대되시죠? 해볼게요. Defeat, defeat. 얘는 패배시키다 또는 명사로 패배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는 남들을 패배시키는 거예요. defeat 자체 자기가 패배하다 이런 거 없어요. 무조건 남을 패배시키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내가 패배했다, 자기가 패배했다라고 쓰고 싶을 때는 어떻게 쓰면 되나요? 이제는 저한테 물어볼 필요도 없죠. 남을 패배시키는 게 defeat라면 자기가 패배하는 건? 그렇지. 수동태 be defeated를 쓰면 되죠. 보여드릴게요. 자, defeat 목적어, 누구누구를 패배시키다, 누구누구를 물리치다. 하지만 be defeated 하게 되면은 지가 패배하다, 자기가. 보여드릴게요. 범우는 세계 챔피언을 매우 쉽게 물리쳤다. 하하. 자, 범우 물리쳤다니까 과거형 쓸게요. 시작. Defeated the champion of the world very easily. 매우 쉽게 물리쳐버렸습니다. 그 다음, 일본은 상대에게 4대2로 패했다 그랬는데요. 자, Japan 패배했다니까 이번에는 무슨 태? 수동태. Japan was defeated. 누구에 의해서? By the opponent. Opponent가 뭐게? 상대. 상대방, 상대팀. Defeated, was defeated by the opponent 4-2. 이거 은근히 궁금해하시는 친구들 많던데, 막 몇 대 몇이라고 할 때 우리말로 이제 대에 해당하는 거 있잖아. 대. 3대 2 할 때 그 대. 영어로는 2예요. 그래서 4-2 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요거. 오케이? 꿀팁 전수 완료.
Forgive, forgive. 뭐죠? 용서하다. 그렇죠? 그러면 forgive 목적어하면 당연히 누군가를 용서하다가 되겠고요. 만약에 be forgiven 그랬어. 그럼 뭐야? 용서받다. 그쵸? 재빠르게 수동태 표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동태 표현 뭐가 있었죠? 비동사 pp가 나오면 되받당. 되다, 받다, 당하다. 수동태 표현 세 가지. 되받당, 되받당, 되받당 이렇게 외워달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그럼 여기서 이제 용서받다라고 하시면 돼요. 자, 예문 볼게요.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해서 나를 용서해 줄 수 있겠니? 같이 한번 해볼까요? Can you forgive me for, 이게 뭐뭐에 대해서예요. Can you forgive me for breaking my promise? Break promise. 약속을 깼단 얘기죠. 약속 안 지켰단 얘기예요. 야, 내가 약속을 비록 지키지 못했지만 나를 좀 용서해 주겠니? 오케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들? 시작. Can you forgive me for breaking my promise? Good. 응, 안 돼! 죄송합니다. 네. 그는 결코 용서받지 못할 범죄를 저질렀다. 여러분들, 범죄를 저지르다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 기억나야 돼. Commit a crime이었잖아요. Commit a crime. 그러면 과거형이니까 he committed a crime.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근데 이렇게 명사 다음에요, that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계속해서 명사를 설명해 줄 수가 있어요. 이걸 관계대명사라 그러는데, 물론 이제 저의 세젤쉽 영문법을 들으시면 그냥 쫙 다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뭐 문법 강의는 아니니까 제가 간단히만 설명드리면, 명사 다음에 that이 나오고 쪼르르 나오면 명사를 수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범죄는 범죄인데 무슨 범죄? That can never be forgiven. 이번에 용서받다네. 결코 용서받을 수가 없는 범죄를 저질렀다. 오케이? 심각한 범죄를 뭔가를 저질렀나 봐요. Commit a crime. 요거 한 번 더 복습 차원에서 제가 적어드린 거니까 꼭 좀 머릿속에 집어넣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apply, apply. 지원하다, 적용하다 라는 뜻이에요. 지원하다, 적용하다. 다 지읒, 이응, 지읒, 이응이 특징이죠. 지원하다, 적용하다. 자, 특징을 억지로 만들었어요. 다 똑같아. 지읒, 이응, 히읗, 디귿. 지읒, 이응, 히읗, 디귿. 두 가지. 적용하다, 지원하다.
근데 얘는요, 보세요. Apply for이랑 apply to가 있어요. 미리 보여드립니다. 전치사가 뒤에 뭐가 나왔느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집니다. 자, apply for 하게 되면 무엇 무엇에 지원하다. 예를 들어서 I applied for a company. 저는 회사에 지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입사 원서를 냈다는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apply to 하게 되면 어디 어디에 적용하다. 오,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요. 당황은 제가 합니다. 이걸로 할 거예요, 이제. 어디 어디에 적용하다, 적용되다. 이렇게. 오로지 소수의 지원자들만이 그 일에 지원할 수 있다. 얘들아, 지원하다는 apply 다음에 뭘 써야 된다고? For. 그럼 갑니다. Apply for only a few. Only a few 하게 되면 극소수, 정말 소수의. Applicants, 지원자. 얘도 당연히 apply에서 나왔겠죠. 이게 지원하다잖아요. 여기다가 ant를 붙여준 거야. Applicant. 그래서 지원자가 됐어요. 오로지 극소수의 지원자들만이 can apply for the job. 그 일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뭔가 좀 중복된 표현 같긴 하네. 그죠? 오로지 극소수의 지원자들만이 그 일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걔네들이 쓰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이 규칙은 너에게 적용되지 않는다. 야, 넌 예외야. 이 규칙이 너한테 적용될 일은 없어. This rule does not, 이번에는 apply to죠? This rule does not apply to you. 너에게 적용되지 않아. This rule does not apply to you. Okay? Apply for이 뭐라고? 지원하다. Apply to는 뭐라고? 어디 어디에 적용하다. 오케이? 죄송합니다, 여러분. 너무 거만하겠죠, 제가. 그 다음에 네 번째, regret. Regret. 후회하다라는 뜻이에요. 후회하다. 기본적으로는. 자, 근데 잘 보세요. 반전이 펼쳐집니다. Regret 다음에 ing를 쓰게 되면 일단 뭐뭐 했던 것을 후회하다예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문제가 없을 거야. 뭐뭐 했던 걸 후회하다. Regret ing, regret ing, regret ing. 뭐뭐 했던 걸 후회하다. 그리고 두 번째, regret 다음에요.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어. 근데 이러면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입니다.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 그래서 ing를 쓰느냐, to 동사 원형을 쓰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져요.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는 그렇게나 큰 실수를 저지른 것을 후회한다. 그러면 후회한다라 그랬으니까 regret 다음에 뭘 써야 돼? ing를 쓸 생각하셔야겠죠. 그래서 I 후회한다. 현재형 쓰면 돼요. Regret.
실수를 하다가 영어로 make a mistake, make a mistake 또는 make mistakes 이런 식으로 쓰는 거니까 I regret ing를 써가지고 I regret making such a big mistake 하면 그렇게나 큰 실수를 저지른 것에 대해서 저는 후회하고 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내가 지금 당장은 너를 도와줄 수가 없다. 그럼 이번에는 유감스럽게도니까 regret to를 쓰는 거예요, 이번에는. 그래서 I regret to say 이거야. 그러니까 직역을 한번 해볼게요. 있는 그대로. 야, 나는 말하게 돼서 진짜 유감이야. 뭐라고? I can't help you right now. 내가 너를 지금 도와줄 수 없다. 라고 말하게 되어서 진짜 유감이야. 그래서 이걸 부드럽게 표현을 한 게 유감스럽게도 내가 지금 당장은 널 도와줄 수가 없어. 거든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I regret to say that I can't help you right now. 오케이? 저는 다 외워버렸죠. 저는 문장 한번 보면 싹 다 외워져 버립니다. 저의 능력이죠. 자, 여러분들. 한 단어만 더 하고 잠깐 쉬었다 들어갈게요. Wow. Dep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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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탈하다. 어우, 좀 어렵다. 박탈하다. 또는 좀 쉬운 말로 빼앗다. 박탈하다, 빼앗다. Deprive, deprive, deprive. 박탈하다, 빼앗다. 그럼 이게 어떻게 쓰이느냐? 요걸 외우세요. Deprive A of B. Deprive A of B. 이거 A에게서 B를 박탈하다, 빼앗다. 박탈하다가 어려우면 빼앗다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A한테서 B를 빼앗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너한테서 사탕 하나를 빼앗다 이런 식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of가 을르를 담당하고 있는 거야. 이 뒤가. 나에게서 초콜릿을 먹는 즐거움을 빼앗지 마라. 나 초콜릿 먹을 거야. 나한테서 초콜릿을 먹는 즐거움을 나한테서 빼앗지 말아줘. 이거거든요. 그러면 do not deprive me. 나에게서 of the pleasure of eating chocolate. Pleasure의 기쁨이거든요. 역대급 글씨네요. 자, 이 초콜릿을 먹는 것의 기쁨을 나에게서 빼앗지 마라. 오케이? 초콜릿 먹을 거야. 톰은 엄마에 의해 자신의 모든 돈을 빼앗겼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톰은 돈을 다 빼앗겼다는 소리예요. 그럼 보세요. 빼앗다가 deprive지. 그럼 빼앗기다는 뭐겠니? 수동태. Be deprived. 오케이. 그래서 Tom, wow, was deprived of all his money by his mom. 이제 좀 감이 오시죠? Was deprived를 이제 아, 박탈당했다, 빼앗김을 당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구나. 그지? 모든 돈을 엄마에 의해서. 여기까지 잠깐 쉬고 오십시오. 뿅!
들어갑니다. 96번째 단어 survive. Survive. 바로 살아남다 또는 이렇게도 알고 있나요? 생존하다. 그죠? 생존하다. 생존하다. 한번 볼게요. 어떻게 쓰이는가? 주어 다음에 survive를 썼어. 그러면 그냥 누구누구가 살아남다, 누구누구가 생존하다 이런 식으로 간단히 쓰시면 되고요. 요거를 좀 외웠으면 좋겠다. survive 다음에 목적어가 나와요. 근데 이제 여기 목적어에는 좀 이제 그 안 좋은 것들이 나와. 예를 들어 무슨 뭐 전쟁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연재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 그게 나와가지고 무언가에서 살아남다가 돼요. 오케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전쟁에서 살아남았다. 자, 요거 어떻게 합니까? Only a few people survived the war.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아까 우리가 두 번째 했던 거야, 지금. survive 다음에 안 좋은 상황 나오는 거. 그러면 전쟁에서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살아남았습니다. 끝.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 그들은 그들이 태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They believed. 그들은 믿었죠. That they could survive the storm. 똑같죠? 뒤에 역시 자연재해 같은 거 나오고요. Survive the storm 하게 되면 태풍 또는 폭풍에서 살아남다. 그래서 태풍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예문 두 개를 다 그냥 survive 목적어로 그냥 제가 다 만들어 버렸습니다. 알겠죠? 그럼 뭐 이런 것도 있죠. 예를 들어서 범우 survive till 뭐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범우는 생존했습니다. 언제까지? 이게 till이 until이랑 똑같거든요. 2070년까지. 그죠? 간단해. 그러니까 이런 건 여러분들이 신경 쓸 필요가 없어. 다 해석을 하죠. 자, 그 다음 decorate. 장식하다, 꾸미다 이건데 decorate A with B. A를 B로 장식하다, 꾸미다. 오케이. 그 다음에 be decorated with 하게 되면 얘는 수동태니까 장식되어지다죠. 무엇 무엇으로 장식되다. 이제 여러분들 도사가 됐을 거예요. 그녀는 자신의 방을 꽃으로 장식했다. She, 시작, decorated her room With flowers. She decorated her room with flowers. 그 다음, 그 호텔은 곰 인형들로 장식되어 있었다. 장식되어 있었다니까 얘는 이제 수동태. 그래서 the hotel was decorated with teddy bears. The hotel was decorated with teddy bears. 네. 사실 여기서 모든 예문들은 대부분 제가 다 영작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뭐 물론 이제 사전이나 다른 예문들을 제가 참고해서 살짝 말을 바꾸는 것도 있고 이제 제가 스스로 만드는 것도 있는데 The hotel was decorated with까지 쓰고 나서 아, 뭘로 장식되어 있다고 하지? 고민에 빠진 순간 갑자기 곰인형이 떠올라서 곰인형으로 써봤습니다, 여러분들. 곰인형, teddy bears. 호텔이 곰인형들로 장식된 그런 건 없죠. 예. Blame. 누구누구를 탓하다. 누구누구에게 책임을 지우다. 그러니까 이게 누구누구를 탓하다라는 건 그거죠. 비난하다. 아. 그럼 보세요. Blame 목적어 for 삐리리. 그러면 여기서 목적어는 보통 사람이 나와요. 내가 비난을, 화살을 돌리고 싶은 대상. 그래서 누군가를 비난하는 거야. 뭔가에 대해서. for이 뭔가에 대해서라는 뜻으로 참 많이 나오죠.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는 네가 그것을 한 것에 대해 비난하진 않아. 어? 뭐 네 상황이 그랬으니까 뭐 어쩔 수 없었겠지. 어? 뭐 나는 뭐 그거 갖고 비난하진 않는다. 물론 그게 뭐 잘된 일은 아니지만은. 그러면 I don't blame you를 먼저 쓰는 거야. 나는 너를 비난하진 않는다. 뭐에 대해서? For doing that. 그것을 한 것에 대해서. 오케이? 그 다음, 일어난 일에 대해서 네 자신을 비난하지 마라. 그러면 이것도 네 자신을 비난하다가 먼저 나올 거 아니야. Do not blame yourself. 당신 자신을 비난하지 마십시오. 뭐에 대해서? For what happened. 일어난 일에 대해서요. 오케이. 여기서 what은요, 뭐뭐 하는 것이란 뜻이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What의 뜻 세 가지. 무엇, 어떤, 그리고 세 번째, 것. 여기서는 일어난 것이라고 하시면 돼요. 일어난 것에 대해서 네 자신을 비난하지 마세요. 자, 두 단어 남았습니다. Emphasize. Emphasize. 강조하다. 강조하다. 뭔가를 팍 강조하다. 이거 외워라잉. 빡 강조하다. 보여드릴게요. Emphasize 목적어. 뭔가를 강조하다. 그죠? Emphasize that. 이 that도요. 우린 알고 있잖아. That 다음에는 이제 주어 동사가 나와가지고 주어가 동사하다는 것을 강조하다. 그래서 결국 이 that 덩어리가 하나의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얘도 목적어랑 똑같아. 그러니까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목적어라고 하면 그냥 명사 하나.
그 다음에 that이 나오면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가지고 한 덩어리의 긴 목적어, 문장이 목적어가 되는 것. 그죠? 그렇게 보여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그 단어들을 세 번 강조하셨다. 그럼 여기서 강조한 대상이 그 단어들을 들을이니까 The teacher emphasized the words 이렇게 하면 되겠죠. 바로 그냥. 그 단어들을 강조하셨습니다. Three times. 세 번이나. 근데 우리 부모님께서는 강조를 하신대요. 근데 뭘? 내가 독립적이어야 한다고. 그럼 문장이잖아. 강조한 내용이. 이땐 that을 쓰는 거예요. My parents. 같이 읽을게요. 시작. My parents emphasize that I should be independent. 오케이. Independent가 뭐야? 독립적인. 요렇게. 끝. 그리고 제가 중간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을르를 길게 이끄는 that 있잖아요. 요걸 접속사 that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목적어를 길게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My parents emphasize I should be independent 해도 상관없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단어 translate. Translate 뭐죠? 번역하다. Translate. 그러면 translate A into B 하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A를 B로 번역하다. A를 B로 번역하다. 그는 그 편지를 한국어로 번역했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He 번역했다니까 과거형 translated the letter into Korean. 너 혹시 한국어를 일본어로 번역할 수 있니? 그럼 뭐 한국어를 일본어로 translate 한국어 into 일본어라고 하시면 되겠죠. 갑니다. Can you translate Korean into Japanese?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Can you translate Korean into Japanese? 끝. 이렇게 또 오늘의 이제 10강을 녹였네요. 깔끔하게. 자, 고생하셨고요. 역시 개념 테스트, 이 개태, 그리고 이제 이 보카스 꼭 복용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완강하고 우리 완전히 다른 레벨에 있도록 합시다. 고생하셨고 오픈톡에 놀러 오시고 또 수강평도 달아주시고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